수원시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과 협력해 국가 독립유공자 예우와 지원을 강화합니다. 수원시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은 30일 시청 상황실에서 국가 독립유공자 지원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협력을 약속했습니다. 두 기관은 국가 독립유공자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협력하고 국가유공자 예우를 강화하기 위해 수원 지역 보훈복지시설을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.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이 지자체와 독립유공자를 지원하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날 협약식에는 이재준 수원시장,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윤종진 이사장, 김현호 보훈원장, 이병진 수원도시재단 이사장, 최영화 수원시 자원봉사센터 센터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재준 수원시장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과 협업해 국가 독립유공자들에게 더 높은 예우와 더 나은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며 국가 독립유공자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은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국가유공자의 진료와 재활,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공공기관입니다. 수원에는 보훈원, 보훈복지타운, 보훈요양원 등 보훈복지시설이 있습니다.